네, 오늘 읽으신 본문으로 더 나은 의 두 번째 시간 정결한 삶을 위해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정몽주라는 분이 단심가라는 시를 썼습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단심가. 우리의 내 마음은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상황은 이렇습니다. 이성계가 이화도 휴군해가지고 고려를 배신하고 조선을 세우잖아요. 근데 이 정몽주라는 사람이 꽤 유명했고 지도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의 개국 공신으로 세워야 되겠는데 말을 안 듣는 것 같은 거예요. 이방원이가 찾아갔어요. 셋째 아들이죠. 셋째 아들이면서 세 번째 임금이에요. 그래서 정몽주를 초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그러면서 야, 고려를 섬기거나 조선을 섬기거나 똑같지 않냐. 그러니까 조선을 섬겨라. 이런 식으로 마음을 띄운 거예요. 떠본 거예요. 거기서 즉각적으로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 향한 임금님을 향한 내 충성심이야. 가실지가 변할 리가 있겠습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방원의 활에 맞아 죽습니다. 원래 이 고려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저 시를 쓴 거잖아요. 그런데 조선은 유교를 바탕으로 세운 나라이기 때문에 이 군자를 향한 충성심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 시가 이 조선조의 그 사상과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 시가 오히려 나중에는 유학자들에게 잘 알려진 시가 되었다고 해요. 고려말의 충신 정몽주는 이렇게 자신의 목숨과 임금을 향한 충성심을 맞바꿨습니다. 왜 그랬을까? 자신이 믿는 그 유학 학문에는 이렇게 내 이익을 위해서 두 임금을 섬기지 않고 처음 섬겼던 그 주군을 끝까지 섬긴다, 이런 마음으로 그의 목숨을 버린 거죠.
정몽주는 충성을 온전히 하기 위해서 목숨이라도 기꺼이 바치고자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결한 삶을 위해서 신체의 일부라도 제거하라신 주님의 가르침의 의미를 오늘 이 단심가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더 나은 의에 대한 삶에 대해서 두 번째로 얘기하시는데 그 두 번째 주제가 간음이에요. 간음은 역시 십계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 다음에 칠보단장에서 간음하지 마라. 뭐 이렇게 또 초등학교 때 외운 것 같아요. 간음하지 말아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율법이죠. 그러니까 간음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율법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 간음에 관한 율법을 통해서 더 나은 의를 얻는 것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구약의 율법은 행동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행동하지 않으면 죄가 아닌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물건을 훔치지 않으면 도둑질한 게 아니에요. 저 갖고 싶다, 저기 훔쳐야지. 그래서 모든 계획을 다 세울지라도 실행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감옥에 가지 않아요. 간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별 요상스러운 짓을 다 해도 진짜로 동침하지 않으면, 생각을 다 동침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간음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살인도 그렇게 얘기했었죠. 근데 오늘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 그것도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음욕을 보고 품고 여자를 본다 라는 말은 내가 저 여자와 어떻게 해봐야지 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누구냐? 우리는 돌아다니면 모든 예쁜 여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결혼한 여자예요. 그래서 다른 말로는 부인, 아내 이런 말로 이해해도 돼요. 그러니까 남의 아내를 보고 욕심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와 살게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사실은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륜을 마음에 생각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미혼 남녀가 서로에게 그 감정이 끌리는 것, 그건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정상적이고 아름다운 것이에요. 마귀가 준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했어요? 생육하고 번성해라 라고 표현했어요. 그 당시에는 결혼식이 없었겠죠. 첫 번째는 그 점점 규범을 만들어가면서 예식이 생겨난 거잖아요. 그냥 데리고 살면 되는 그냥 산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남녀가 함께 살고 아이를 출산하고 이런 것은 하나님 안에서는요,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가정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게 하신 가정 안에서 이루어진다면 아주 장려될 만하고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이미 결혼한 다른 남자의 아내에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범죄라는 거예요. 이게 십계명에도 나와요. 우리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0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사실 이 출애굽기 당시에, 아니 뭐 예수님 시대에도 여자들의 인권이 없었어요. 남자들 인권 사람답게 사람을 사람답게 인정해 주는 건 20살부터 60살, 그러니까 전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만 사람으로 인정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차별된 사회이긴 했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그게 맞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 사회가 이해하고 있는 것을 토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하면서 남종, 여종 이건 뭐 이해하겠어요. 그때는 재산이었으니까. 근데 이웃의 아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아내도 이렇게 종처럼 재산에 불과했던 거예요. 하나의 인격체로 대한 게 아니라 언제든지 폐기할 수 있는, 심지어 살인할, 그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그런 존재밖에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재산 얘기할 때 아내가 나와요. 이것은 성경이 여자를 이렇게 천하다고 여기고 좋지 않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자와 남자는 동등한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당시에 사회의 가치에 비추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가르쳐 주신 거예요. 남의 아내를 탐내는 것, 이것을 하지 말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의 이 가르침과 우리 10번째 계명과는 맞닿아 있어요.
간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간음에 관한 이야기를 또 우리 주님께서는 이 탐심과 결혼, 이혼에서도 같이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31절 이하에 보면 이혼에 관한 규례가 나와요. 이 말은 이혼을 너무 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모세의 법에 의하면 이혼을 남자가 하고 싶으면 여자에게 이혼 증서를 쓰면 됐어요. 근데 더 심각하게는 남자가 이혼하고 싶으면 그냥 이혼하면 돼요. 지금도 구약의 율법의 문화를 살고 있는 아랍권에서는요, 여자에게 이혼, 이혼, 이혼하면 이혼이 돼요. 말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모세 율법이 나오기 전에 그 당시 문화가 그랬어요. 남자가 같이 살다가 마음에 안 들면 너 이혼! 그리고 우리 옛날에 소박 했잖아요. 그거와 비슷하게 소박 맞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혼 증서를 쓰라고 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또 해석했냐면, 그래, 이혼은 얼마든지 가능한 거야 라고 이해해버린 거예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이혼을 좀 어렵게 만들었는데 이 사람들은 이혼을 정당한 거야 라고 이해하게 해서 이혼 증서만 쓰면 조금 불편하긴 하죠. 옛날에 그냥 내어치워버리면 됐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이혼 증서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도 얼마나 간단합니까? 여자가 뭐 이렇게 대들지도 않는데. 그래서 이혼을 남자 중심의 사회에서 이혼을 막으려고 했는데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 이혼 증서만 써주면 남자가 얼마든지 이혼할 수 있어. 뭐 이렇게 억지를 쓰는 거죠. 예수님은 그것을 방지하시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이혼의 유일한 가능성이 있는데 바로 음행이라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고 결혼 외에는 다른 이성과 동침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왜 그럴까요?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속이 깨지는 거예요. 음행은. 음행을 통해서 결혼 관계가 깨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은 당연한 수순이에요. 아니, 반드시 이혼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막 살잖아요. 나 이혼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절대 이혼 안 해. 잘못된 거예요. 이혼해 주세요. 안 그러시죠? 이혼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깨졌어요. 만약에 다시 돌아온다면 정말로 그의 중심을 보고 다시 용서해 줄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데 억지로 붙잡고 있어봐서 서로 지옥의 삶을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필수예요, 필수. 이혼의 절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음행으로 인해 관계가 끊어진 것이 문제예요. 이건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우상숭배를 영적 음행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을 섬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 이혼 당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긍휼이 크셔가지고 사랑이 크셔가지고 우리에게 채찍질하셔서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애쓰시는 모습이 있으시지만 사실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혼 당한 거예요. 음행이 아닌 단순히 버림받은 여인은 남편과의 관계는 끊어졌어요. 끊어지긴 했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이혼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버려진 여인과 그냥 이혼당한 소박맞은 여인과 결혼하면 그 사람이, 그 남자도 역시 다시 간음하게 되고 그 여인도 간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혼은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율법이 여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고 했다면 예수님은 여자의 인권을 더 높여서 여자의 불륜 아니면, 남자의 불륜이 아니에요. 여자의 불륜 아니면 정당한 이혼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당시 여자가 음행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음행한 여자는 어떻게 다뤘어요? 처참하게 다뤘잖아요. 그 무서워서 여자들이 음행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여자가 음행한 것 외에는 이혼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할 정도로 여자의 인권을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앞서 주님은 이 음행으로 인해서 범죄를 막기 위해서 우리의 애씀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읽었던 29절, 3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굉장히 무서운 말이지 않습니까?
눈을 빼버리래요. 손을 찍어버리는 거예요. 눈으로 범죄하고 손으로 강제하여 범죄한다면 더 중요한 오른 눈과 오른손을 빼라. 여러분, 범죄할 때 눈이 범죄하면 오른 눈만 범죄해요? 두 눈이 범죄하잖아요. 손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오른손잡이가 오른손으로 범죄할 수 있겠죠. 근데 이 말은 오른 눈이 범죄했으니까 오른 눈 빼고 오른손이 잘못했으니까 오른손 잘라가 아니라 오른은 더 가치 있는, 더 중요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범죄한다? 그럼 더 중요한 오른손을 빼라. 눈을 빼라. 손이 범죄한다? 더 중요한 오른손을 잘라버려라. 뭐 이런 의미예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오른팔이야. 뭐 이런 거, 그죠? 어떤 중요한 인물한테 내 왼팔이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둘이 있을 때 얘는 내 오른팔, 얘는 내 왼팔. 그러면 왼팔 있는 사람 기분 나빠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관점에서도 오른은 중요하고 좋은 것이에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 그러면 좋은 것, 중요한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범죄한다? 그럼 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그 제거해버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차라리 오른 눈과 더 중요한 오른 눈과 오른손을 빼버리는 것, 잘라버리는 것, 그래서 불구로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범죄하게 된다면 그 범죄하게 하는 원인 중 더 중요한 것을 없애버리는 것이 차라리 낫다. 몸이 불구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몸이 불구가 돼서 난 살기 싫어 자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못할 겁니다. 내 오른눈을 빼버리고 <laughs> 내 오른손을 잘라버리면 불편하게 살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이 자르는 과정과 빼내는 과정이 너무 아파서 못할 것 같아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내 오른눈과 오른팔을 잘라냈다고 내 정욕을 끊을 수 있나요? 내 욕심을 없앨 수 있어요? 우리 노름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 있잖아요. 도박에 미치면 손모가지를 잘라도 발로 한다. 얼마나 결단이 큽니까? 내가 이놈의 노름 절대 안 해. 그래서 손을 잘랐다는 거예요. 그럼 팔만 남았잖아요. 그래서 도박을 하려면 손이 필요한데, 특히 우리나라 화투 치려면 손이 필요한데 손을 잘라버려서 그만큼 큰 결심을 했는데도 이 도박에 미친 사람들은 발로 한대요. 발로.
그 중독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빗겨 말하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그렇게 중요한 오른눈과 오른손을 잘라내도 우리의 정욕을 끊어낼 수 없다라는 걸 빗대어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주님은 이렇게 강렬하게 과장법적인 명령을 했을까? 불가능한 명령을 하셨을까? 정말 그렇게 하라고 하신 걸까요? 그렇다면 뭐 기독교인 중에 남자들은 다 오른팔과 오른눈이 없었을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은 더 엄격한 율법을 제시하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뛰어난 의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외적 행동에 대해서도 제자들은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결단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남자들만 잘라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다 무슨 말이냐면 제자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연어가 알을 낳기 위해서 물을 거꾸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흐르는 세대를, 이 세상의 흐름을 거꾸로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추구하는 분투의 삶, 그것이 제자의 삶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안일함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금만 안일해지면 이 죄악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요? 우리 본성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 믿었다고 해서 우리 본성이 확 바뀌지 않습니다. 본성은 남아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죄악 가운데 죄악을 향해 달려가고 싶고 쾌락을 추구하고 싶고 안락함을 추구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냥 그것을 그냥 놔둬버리면 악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거듭났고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을 향해 달려가는 그 악한 본성들을 그냥 놔둔다면 우리는 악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악한 본성을 하나하나 뜯어 고쳐야 합니다. 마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연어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기류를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쉬운 일이겠어요? 연어는 올라가서 알을 낳고 죽잖아요. 그만큼 진행할 수 없는 일이에요.
또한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부터 그리스도의 군사로 임명받았습니다. 영적인 전투를 치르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전쟁을 치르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는 혹독한 훈련을 거쳐야 합니다. 그냥 가만히 군복 입고 총 들고 있으면 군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유격훈련, 전투훈련, 그 다음에 그 사격훈련, 총검술 훈련, 그 많은 훈련들을 받아야 되고요. 죄송한 얘기인데 사람을 죽이는 훈련도 받아야 해요. 그렇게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는 혹독한 훈련을 통과해야 좋은 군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 군사의 삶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런 훈련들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또 목회자를 통해서 어떤 어려운 환경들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훈련시켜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려운 훈련, 어려운 일이 닥칠수록 그게 하나님의 훈련인데 하나님 나 싫어하시나 보다라고 그냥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은 더 좋은 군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이라는 훈련을 허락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시련인지 모르고 하나님의 훈련인지 모르고 나는 뭐가 이렇게 못났을까? 나는 하나님 날 싫어하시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신앙을 포기해버려요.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그렇죠. 믿음이 없으니까 신앙을 포기하죠. 물론 계속 어려움이 닥치면 사람이 우울해집니다. 사실이에요. 근데 있잖아요. 그 어려운 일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한 번씩 경험하잖아요. 그럼 그 어려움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때로는 가혹할 정도로 몸을 피곤하게 해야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을 만들어가면서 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생각을 바꿔내야 됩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고쳐나가야 합니다. 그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생각을 고치고 우리의 삶을 고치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 삶을 정결하게 하는 훈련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집니다. 우리 주님은 이를 강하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눈을 빼버려라, 오른손을 잘라버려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문제라는 것이에요.
영적인 불구가 되는 것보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는 것보다 차라리 육체적인, 그것도 더 중요한 부분을 잘라내서 불구가 되는 것이 차라리 낫다 라고 하실 만큼 더 나은 의를 얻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우리 마음 위에, 우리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더 나은 의를 얻기 위해서 얻는 것이 필요함을 강조하시면서 간음의 문제를 행동에서 마음으로 확장시키신 거예요. 그리고 강력하게 그 음행의 원인들을 제거하고 온전히 주님을 기쁘게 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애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에게 있다면, 우리 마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다면 기꺼이, 우리는 기꺼이 그 삶을 살기 위해 내 삶을 제어합니다. 그냥 텅 퍼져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시간을 보내거나 세상에 흘러가는 대로 마음껏 욕심내면서 그게 세상의 풍조대로 살아가시지 않고 내 마음이 주님보다 세상과 쾌락에 있다면 그런 분은 절제의 삶을 살지 않아요. 내 삶의 목표를 안락하고 쾌락을 즐기는 데 집중하고 살 것입니다. 그런 분이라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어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은 분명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정결하게 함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해서는 역시 율법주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 오늘 요구하시는, 우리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 삶을 살 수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강력해져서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의 삶을 절제하는 것, 그것을 우리 주님이 요구하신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살 수 없습니다. 완벽할 수 없어요. 하지만 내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시는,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거예요.
악한 본성이 우리를 공격해와서 나태하고 쾌락의 삶을 추구하고 쉽게 만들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멀게 하는 것이라면 그 죄악의 삶을 끊어버리는 것, 아니 최소한 끊으려고 애쓰는 것, 그것이 충분한 거예요. 완벽한 사람은 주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지 못하다고 포기할 게 아니에요. 오늘 삶을 그냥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을까 매일매일 더 고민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정결함을 위해 우리의 몸을 제어하고 우리의 생각을 제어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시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